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설명이 되지 않는 선물 같은 시간들. 기대한 것도 아니고 또 노력으로 얻은 것도 아닌데 마치 하늘에서 갑자기 쏟아지듯 주어지는 은혜. 감동은 너무 크고 또 너무 갑작스러워서 말문은 막히고 생각보다 마음이 멈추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내 스스로를 아는 만큼 내가 그 은혜에 어울리지 않다는 것을 너무 잘 알기에 감히 말할 수 없는 자리, 우리는 가끔 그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선택과 사랑 앞에 서게 될 때, 그때는 어떤 논리도 설명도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먼저 무릎이 꿇려집니다. 말보다 먼저 마음이 엎드립니다. 은혜는 자격이 아닌 방향으로 흐르고 그 방향 앞에서 그 누구도 당당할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은혜를 받는 마음만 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자리에 선 다윗의 기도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 우리가 흔히 다윗 언약이라고 부르는 이 말씀이 다윗의 귀에 들렸을 때 내가 너의 집을 세우겠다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이 들렸을 때 다윗은 말없이 들어가 앉았습니다. 왕좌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무릎 꿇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았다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다윗은 그 어떤 영웅적 행동이나 화려한 제사보다 먼저 하나님의 임재 앞에 앉았습니다. 말없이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뒤 가장 먼저 한 일은 앉는 것이었습니다. 앉는다는 것은 멈춘다는 것을 포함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문이 막히고 멈추는 그것 역시도 일종의 기도입니다. 기도할 말조차 없을 때라 하더라도, 설명할 수조차 없는 순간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그저 앉는 것이 기도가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그 멈추는 기도가 은혜의 동로가 되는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멈추는 순간은, 그분의 은혜 앞에 머무르는 시간은 우리에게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남기게 됩니다.
앉는다는 것은 단순히 몸의 자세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머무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말없이 앉았고 그 자리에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깊이는 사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디에 머무르느냐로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사울은 다윗과는 반대였습니다. 상황이 급박해지자 자신이 직접 제사를 집례하였고 멈추지 못했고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반면 다윗은 달랐습니다. 움직이지 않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앉았습니다. 믿음은 그래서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하나님 앞에 머무는 자가 결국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걷게 되기 때문입니다. 너무 바쁜 일상 속을 살아가는 요즘 같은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자리 앞에 앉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 태도인 것 같습니다. 기도 제목도 많고 할 일도 산더미 같아도 정작 중요한 것은 그분 앞에 조용히 앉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바쁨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머무는 그 결단에서부터 시작되는지 모릅니다. 바쁠수록 멈춰야 합니다. 바쁘니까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바쁠수록 멈추는 자에게 더 깊이 임합니다. 모든 것을 멈출 수는 없겠지만 그 앞에 단 10분이라도 앉아있는 것, 그 짧은 멈춤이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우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을 찾으신 여기 계신 분들이라면 이 멈춤의 은혜를 분명히 경험하신 분들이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앉는 것의 축복을 아시는 분들일 것입니다. 그러니 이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나와 앉는 것으로 시작하신 것이겠죠. 이 앞에 머무르는 것이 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앉는 자, 그분의 뜻 안에서 걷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조용히 앉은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세우겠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앉은 후 말문을 엽니다. 그 시작은 자랑이나 소원함이 아니었습니다. 그 고백은 아주 의외입니다. 16절 보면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오니까. 왕으로서 위엄도 없고 영웅으로서 자부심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자신을 작게 낮게 낮춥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이, 그 앞에 앉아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과 그 위대한 다윗 언약을 맺을 수 있다는 것이 자신의 자격을 아득히 넘어서는 축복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다윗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자신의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뒤로 물러서는 대신 더 가까이 다가가 엎드렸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나오길 힘썼습니다. 받을 자격 없음을 아는 자가 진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겸손은 자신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겸손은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의 시선으로 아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하찮게 여겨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 크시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그렇게 낮아진 것입니다. 진짜 겸손은 하나님의 크심을 아는 데서부터 나옵니다. 세상은 자격을 묻습니다. 이력과 성취와 조건을 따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아 나왔습니다. 왕이었지만 다윗은 그 자리를 자기 공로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진짜 위대함은 그가 왕이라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낮아진 자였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의 위대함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이렇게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하나님, 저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자인데, 은혜 받을 자격 없음을 우리가 먼저 바라볼 때에 그 다음 바라본 하나님의 은혜는 어마어마하게 큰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동기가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부족하니까 더 가까이 오라고, 연약하니까 더 내 품에 안기라고. 은혜는 자격 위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자격을 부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앉은 다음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반응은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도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이 자기 한 사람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집을 세우시며 그의 후대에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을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약속을 주께서 종에게 베풀어 주신 영예라고 18절에서 고백합니다. 누군가 나를 잊지 않고 기억해 준다는 것, 그 자체가 우리를 존귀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 자손에게까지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진짜 영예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분만으로 안 것이 아니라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이 자신을 넘어 자신의 후대까지 이어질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 믿음이 다윗의 입술에서 찬송을, 기도를 고백하게 한 것입니다. 약속은 신뢰를 낳았고 신뢰는 찬송을 낳는 것입니다. 영예는 다윗의 성과가 아니라 다윗의 정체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예. 다윗은 내가 왕이기 때문에 존귀롭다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가 영예롭다 고백합니다. 세상은 업적과 실적을 기준으로 사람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이름이 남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오래도록 기억될 역사적인 업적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약속으로 존귀를 입혀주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조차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시간에 묶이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기에 그분의 언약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으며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사람과 하나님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우리의 감정도 변하고 우리의 상황도 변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기대는 기대 또한 무너지기 쉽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말씀 위에 굳게 세운 기도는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믿음은 감정 위에가 아닌 언약 위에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하십니다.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영예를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주셨던 그 복을, 아니 그 이상의 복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는 주께서 주신 이 복을 영원토록 누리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존귀한 자로 부름받은 그 부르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울리길 소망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정체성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선 자들입니다. 그 사실 하나로 이미 우리는 존귀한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와 앉으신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 앞에 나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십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이 고백으로 올라오는 자리라면 이미 그 자리는 하나님이 임하신 자리입니다. 설명이 안 되는 은혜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작게 여기는 마음이 열쇠가 되어 은혜의 문을 이 아침 활짝 열 것입니다. 멈추고 머물 때 하나님이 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현실보다 크고 우리 감정보다 깊으며 우리 상황보다 견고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었듯이 우리도 다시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부릅니다. 내가 너의 집을 세우겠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이 없었기에 더 놀라웠던 은혜. 세상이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존귀함, 다윗이 무릎 꿇었던 그 감격이 지금 우리 마음을 향해 동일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 약속 앞에 무릎 꿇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택하였고 그렇게 너는 존귀한 자다. 더 이상 뭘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그저 하나님 앞에 앉아있는 시간입니다. 그 사랑 앞에, 그 은혜 앞에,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바라옵기는 이 시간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앉아 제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가운데 너는 내 존귀한 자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귓가에 들리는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